동성고 최고네.
아, 지금 그 선배를 거론할 수가 없네요, 지금.
<laughs> 너 그렇게 오래됐니?
<laughs> 네. <laughs>
<laughs>
자, 이제 독한 프로필 장민재 선수의 야구 일대기를 이야기해보는 시간입니다.
네.
어렸을 때 그 멀리 던지기 대회 우승 차지했던 게 진짜인가요?
제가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야구를 시작했어요. 1학년 2학기 때부터.
어?
초등학교 1학년 때 야구를 했어요?
예. 그러니까 야구를 진짜 좋아했어요. 예, 야구를 좋아해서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이제 떼를 써서 이제 부모님한테 말해서 이제 야구부에 들어갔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어린이날 때 이제 쉬잖아요.
네. 네.
운동 쉬어서 이제 그때 당시 이제 해태 경기 이제 보러 갔는데 어린이 멀리 던지기 대회를 하는 거예요.
네.
1학년부터 6학년까지 나가는 거.
오.
그때 제가 1등 했어요. 그래가지고 관중들 앞에서 그거 기념품 다 받고 인사 다 하고 무등 경기장에서 던지는 거 보니까 내가 더 멀리 던지겠는데 하고 던져보니까 1등 했어요.
네.
<laughs>
와, 대박.
그때 전성기가 끝난 거야.
<laughs> 아니, 지금 우승 수상도 받고 전국대회 고등학교 때 있어요.
진짜 그래. 그때 후회 알겠더라.
근데 초등학교 때 그렇게 잘 던지고 했었는데 야구를 그만둬야 될 위기가 왔었.
6학년 초쯤인 거예요.
응.
갑자기 자고 일어났는데 이제 세수를 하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왼손만. 오른손이 그냥 감각이 없고 이제 안 펴지고 이제 안 굽혀지고 이렇게 된 거죠.
초등학교 때?
예, 예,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와.
너 지금 이렇게 해봐.
저 이거 안 닿아요, 여기.
이렇게.
네, 안 닿아요. 여기는 닿는데 여기는 안 닿아요.
진짜로?
예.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다소곳이 이렇게 만져요, 어깨를.
그리고 농담으로 친구들이 한 번씩 이제 동물원 같은 거 이제 만나고 그러면은 팔 이거 한 번씩 보여주면 야, 가스차 뽑아.
응.
<laughs>
근데 이 야구, 이거 안다는 야구 선수 진짜 많아.
네, 많아요.
맞아요, 많죠.
예.
진짜 많아.
아니, 근데 초등학교 때 왜 어떻게 된 거예요?
아, 그래도 팔이 이상해서 이제 그때 당시는 지금같이 이제 그 이런 병원, 이런 전문적인 병원이
응.
그렇지.
없었잖아요.
응.
그래서 막 하다 광주에 병원 7군데를 다녔어요. 근데 거기에서 전부 다 야구를 못 한다 그랬어요. 이제 못 던진다고.
아.
팔이 이렇게 되는데 어떻게 던져, 어떻게 던지는데 아버지랑 어머님이 이제 막 진짜 막 난리 났죠, 이제 막.
그렇지. 그 어린 나이에.
예. 그래서 진짜 야구를 못 하나? 막 이제 막 이렇게 심리하고 있는데 그때 당시 이거 뭐 코로나 줄 모르도 지금 서울에 있는 그 올림픽 공원에 있는 병원, 예, 예.
어.
거기에서 그 야구 선수들이 많이 이제 치료를 받고
어.
음.
뭐 한다. 그래서 광주에서 빨리 진짜 MRI랑 뭐 이런 거 엑스레이 찍어서 이제 바로 서울로 올라갔죠.
네.
근데 그때 당시 아 이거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이거 뼈 조금만 빼내고 그냥 팔 피기 운동하면 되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해서 거기서 이제 수술을 하고 진짜 6학년 때 프로에서도 힘든 재활을 1년 반을 했습니다.
오. 야, 잠깐만.
초등학교 6학년이 팔꿈치 수술을 하고 재활을 했어요?
예. 예.
이거 처음 듣는 얘기인데, 아예?
정말 1년 반 동안 했어요, 재활을. 거기 병원 가서 자료 <laughs> 보면 있을 거예요, 진짜로.
거의 없지.
와, 아니 초등학교 때 얼마나 많이 던지셨길래.
저조차도 관리 이런 게 모르니까 야구 던지는 게 재밌으니까.
그냥 계속 던진 거구나.
예. 초등학교 때는 이제 오전 오후 이제 6개로 두 경기를 하잖아요.
네.
오전에 3이닝 던지고 오후에 또 3이닝 던지고 또 끝나면 또 연습한다고 던지고 이러니까 내가 아픈지 관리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아예 몰랐었죠.
와.
근데 또 어린 상태라 이제 뼈가 또 단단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금방 또 고장이 나더라고요.
그니까요. 와, 초등학교 때 수술한 얘기는 스톡킹에 그 많은 분들 나왔는데 아예 처음 듣는 얘기 같아요.
그때부터 성인이 하는 수술을 다.
아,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그때부터 어른이 되셨구나.
네.
<laughs>
그때부터 좀 철이 빨리 들은 것 같아요, 진짜.
아,
야, 이거 진짜.
<clears throat>
와.
너 지금 수술 몇 번 했어?
두 번.
그러면 한 번이 초등학교 때고.
그리고 또 한 번은?
네, 한 번은 또 프로 와서 이제 11년도 시즌 끝나고 이제 12년도 이제 시즌 애리조나 캠프를 갔는데 그때 또 이제 밥을 먹는데 젓가락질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아, 이게 또 이게 손에 감각도 없고 이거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하다가 이제 트레이너한테 말을 했죠.
네.
그러더니 일시적인 거일 수 있으니까 마사지 한번 해보고 치료받고 좀 기다려보자. 마사지 받고 치료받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어느 순간 이제 야구공을 잡는데 야구공이 쑥 떨어지는 거예요, 힘이 없이 이렇게. 야, 이거 문제 있다 하고 이제 바로 한국 들어와서 이제 병원에 가봤는데 여기 뭐 또 팔꿈치 뭐 신경이 눌렸다 그래가지고 그걸 또 옮겨줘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또 막 손이 마르고 근육이 마르니까 피가 안 통하니까 그것도 이제 또 해서 또 옮겼죠.
초등학교 때 그러면 그렇게 수술하고 나서 6학년 때는 그럼 거의 못 던졌을 거 아니에요?
네, 6학년하고 중학교 1학년 때까지는 야구를 아예 못했어요.
네.
그래서 재활만 했어요. 네.
아, 그러면 그 재활 끝나고 나서 던졌을 때는 어땠었어요? 괜찮았나요?
좀 무서웠어요.
네.
그렇지, 무섭지.
그때 당시에는. 아, 막 어린 마음에 던지면 또 아플 것 같은데 아플 것 같은데 막 또 이제 그걸 또 잊고 이제 그냥 몰라 또 아파도 돼 하고 던지니까 이제 또 그 고비가 이제 넘어서고 이제 계속 안 아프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대한민국 최고의 야구 명문 광주일고. 이 고등학교 입학하는 것도 사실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네, 그 일고가 진짜 좀 이렇게 좀 냉정한 학교예요. 어떻게 보면. 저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신입생 들어갔을 때 한 20명 정도가 이제 입학을 하거든요. 근데 두 달 동안이 좀 말 그대로 테스트 기간이에요.
네.
10명만 살아남고 10명은 다른 데로 전학 가야 돼요. 이게 좀
와.
그럼 광주에서 광주 진흥, 광주 일고, 광주 상고인가?
그런 게 있었어요. 동성고.
아, 공고.
동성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없죠. 고등학교는 세 군데.
그 셋 중에 최고의 팀은 어디라고 생각해?
아, 일고죠.
광주
아, 근데
일고는
진흥 출신은 진흥이라고 그러던데.
광주일고가 그럴 만한 게 메이저리거 3명을 배출한 학교잖아요. 미국에서도 사실 이거 놀란다고 하더라고요.
양현종이 어디지?
동성고.
동성고 최고네.
아, 지금 그 선배를 거론할 수가 없군요, 지금.
<laughs>
<laughs> 아, 많이 있는데.
아, 누구 있지? 광주 일고에?
아니 뭐 레전드 분들도 많죠.
봐봐.
선동열 감독님도 있고 이강철 감독님, 뭐 이종범 코치님, 박재홍 위원님, 대영이 형도 있고, 네, 최희섭 선배, 김병현 선배.
최근에.
최근에
최근 프로야구에 있는.
이의리. 네, 이의리가 광주일고, 그 다음에 정해영.
아. 강정호. 강정호.
아, 정호영. <laughs> 정호영.
<laughs> 정호 왜 웃어?
<laughs> 아, 네.
오, 많다.
맞아요.
광주 그럼 동성이랑 진흥이 그닥?
진흥 동성이 그래도 좀 많이 있을 거예요. 지금 잘 좀 엄청 특급.
근데 광주 쪽이 왜 이렇게 강해?
제 이유는요, 일단 정말 운동이 빡세요.
저 이제 1, 2, 3학년 있으면서 이제 겨울에 이제 가는 완도 명사십리 해수욕장에 있거든요. 거기 이제 지옥 훈련이라고 있는데 그냥 말도 안 되게 운동을 하는 거예요. 일단 그 해수욕장 거리가 끝에서 끝에가 4km거든요. 6시 반에 기상을 해서 이제 모래주머니 차고 일단 뛰어요. 그냥 막 뛰고 타이어 끌고 막 진짜 이런 거예요.
그 무등산도 올라가?
아니 이제 완도에서는 완도 또 그 뒷산이 있거든요. 그 차고 또 올라가고 해돋이 보고 막 진짜.
완도 강진 별로 안 좋아해. <laughs> 명사십리 강진 때 많이 갔다. 갈 데 없어서.
아, 예. <laughs> 맞아요. 가까워요. <laughs> 예.
가깝지?
네.
아, 그래서 야구를 잘하는군요.
예. 좀 진짜 이 악에 받치게끔 운동을 시켜요, 막.
그렇게 훈련을 많이 해서.
그럼 고등학교 때도 라이벌 막 광주 진흥은 이겨야 된다, 동성은 이겨야 된다 막 이런 게 강했지.
예. 아, 그럼요. 있죠. 예, 엄청 강했죠.
근데 지역끼리 친하지 않나?
친하긴 친한데 이제 시합할 때는 좀 그런 게 아예 없어요.
시합할 땐 또. 그리고 이제 고교야구 레전드 대통령배 경기가 저희가 스톡킹에서 자주 언급하긴 하는데 그 대통령배에서 장민재 선수도 결승전 선발로 나서게 되는데 서울고등학교와 광주일고의
와,
예.
경기였잖아요. 예. 이때 이 경기 출전했던 선수들 가운데 KBO 지금도 남아있는 선수들 어떤 선수들이 있었죠?
예.
주축 선수들?
예전 건창이 형 있고 찬원이 형 있고 그다음에 경민이, 허경민, <clears throat> 그다음에 그냥 저 있고 또
네.
이영종.
건우, 예, 형종이 형.
네. 와.
또 누구 있었지?
와, 멤버 장난 아니다.
그때 키쿠쿠 당했을 거예요.
이야기를. 아, 진짜요?
<laughs> 예.
야, 2007년도 내가 프로에서,
이때 퀵후크 당했다고 하셨는데 왜 그렇게 빨리 내려가셨어요?
아, 이때 찬원이 형이 그때 그래도 우리 팀 에이스로 있었는데
네. 네.
야,
담이 심하게 와가지고 한 3경기를 못 던졌어요.
네.
안치홍이네.
아, 맞아, 안치홍.
예, 아, 치용이도 있었다. 치용이, 예, 치용이.
야, 안치홍도 얼굴이 똑같네. 오, 바로 1회 초에 바꾸네, 정찬헌으로.
바로 바뀌어요. 예. 예, 예, 예.
와, 마운드 내려가서 어디 계셨어요?
아, 그냥 응원하고 있었죠. <laughs> 근데 그 전날 중결쓸 때 제가 부산고랑 할 때 완투를 했어요.
아, 더그아웃에서? 네.
와,
아,
그리고 또 그날 바로 선발 나간 거예요.
야,
예.
아,
그러면은,
그리고 찬원 형도 안 좋아가지고 이때 그냥 완전 난타전이었어요.
야, 저때 멤버 진짜 좋았다. 유민상도 있네?
예, 예, 맞아. 민상이 형도 있었고.
와, 진짜 많았네.
동대문에서 할 때가 재밌었는데, 맞지?
예, 재밌었어요.
그거 없어져서 진짜 아쉬워.
예. 맞아요. 예.
이때 서울고 이용정 선수가 엄청 많이 회자됐는데 대회 내내 엄청 많이 던졌다면서요.
예, 엄청 던졌어요.
와,
또 이영종 또 운다.
건우. <laughs> 예.
박건우? 박건우 왜 그래? 던지는 게 <laughs> 투포환 던지는데?
건우가 저 두 개, 저렇게 두 개 던졌어요.
아, 진짜?
예.
야, 이거 프로야구 지금 뭐 주름 잡는 선수들 다 있네.
와, 9대 8까지?
이때 저 고등학교 역사상 관중들 제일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이때.
와,
야, 저 동기 중에 지금 야구하는 사람,
건우, 경민이, 치홍이.
나머지 동기들은 다 야구 그만두고.
예.
그때 동점, 예, 또 동점 됐어요, 이렇게.
와, 아웃카운트 하나 남겨놓고? 와.
아, 이용정 눈물 많어. 여기 한번 데리고 와야겠다. 스톡킹 한번 데리고.
와, 안 들어가는구나. 너무 많이 던지고 해서.
예.
우니까 안 들어가지.
<laughs>
근데 어리니까. 저 때는 뭐 어리니까 뭐.
예. 이때 주심이 수창형 아버님이세요.
어, 이때?
예.
아, 진짜요?
예. 맞죠?
어, 맞네.
예. 수창형 아버님.
어, 진짜네.
와, 끝내기로 승리했을 때 기분 진짜 난리 났겠네요, 더그아웃이랑.
아, 그때 이제 게임 끝나고 이제 그 숙소 들어가서 진짜 샴페인 터뜨리고 막 동문님들이 난리 나가지고 와, 이제 예, 예.
네. 네. 와, 진짜 재밌게 이겼으니까.
고생했다고 막 용돈 막 주면서 좀 취하셔가지고 막 <laughs> 그 지갑에 돈 다 없었을 거예요, <laughs> 그때 당시에.
아, 진짜요? 지금 보셨던 대로 결승전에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만 이 대회에서 우수투수상, 그리고
네.
오.
3학년 땐 황금사자기 우수투수상.
오.
당연히 그러면 광주 1고였고 광주 팀의 1차 지명이나 2차 1라운드 뭐 이 정도의 상위 픽은 기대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아, 뭐 기대는 많이 했죠. 근데 이제 뭐 그거는 뭐 그냥 제 운명이라 생각하고요. 그냥 그래도 나는 2차로서 이제 그냥 프로 가기만은 간절히 바랬던 사람 중에 한 명이라 순번에 상관없이 일단 프로만 가자, 프로만 가자. 진짜 그런 마음이 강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근데 솔직히 기아만 생각을 했을 거 아니야. 광주 출신들은 다 기아라고 생각을 하지 않을까?
예. 예.
광주 1고 나왔는데 거기다.
근데 저는 솔직히 당연이라고는 생각을 안 했어요. 예. 그 뭐 이제 나를 봤을 때 이제 프로 스카우트님들이 나를 봤을 때 어떻게 판단할지 모르겠지만 그냥 당연하다는 건 없었어요. 저한테는.
그럼 너 졸업할 때 기아 1차 1번 누구야?
정성철이라고 제 친구 한 명 있는데, <laughs> 예.
어? 처음 들어보는데? 어떻게 받았어?
아 근데 성철이가 3학년 때 진짜 잘 던졌어요.
그럼 2차 2번 누구야?
예, 치용이가 2차 1번이고 기아, 예, 2차 1번이고 그때 당시 2차 2번이 그 정용훈인가?
1번.
아, 용훈이, 정용훈.
영훈이, 예, 영훈이, 예, 영훈인가?
아, 정용훈.
예, 예, 영훈이.
받았. 아, 코치 안녕하십니까. 영훈아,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너 한국시리즈 엔트리 들었다. 축하한다 이렇게 딱.
와, 와, 진짜요?
바로 그 자리에서 형 나 엔트리 들었다. <laughs> 다 소문났어.
아, 보필리 슈마허.
영훈이가 2차 2번인가 기아였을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어찌됐건 그래도 1, 2라운드 정도는 생각하셨을 거 아니에요? 왜냐면 상을 이렇게 많이 받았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때 당시 이제 1, 2번 딱 하고 나서 와, 그때 좀 막 심장이 두근두근했어요. 그때 당시에는 드래프트 지금처럼 막 생중계되고 그런 게 없었으니까 인터넷으로 그냥 실시간으로 딱 뜨고 또 넘어가고 딱 뜨고 넘어가고 그럴 때였어요.
어디서 보고 계셨어요, 그 드래프트? 응. 아.
지명하기 전에 미리 좀 이런 너 지명할 거다 좀
관심
언질이나 이런 게
이런, 예,
있다.
있으니까.
좀 이렇게 소스가 있잖아요.
예.
근데 한화에서는 그런 게 없었어요. 예, 다른 팀에서는 몇 군데 좀 이렇게 있었는데 하고 아, 그 팀하고 준비해야겠다 하고 있는데 뜬금없이 한화에서 딱 지명을 해버리니까 뭐지? 왜? <laughs> 그래도 한화이글스 갔다. 뭐 프로가 됐구나 딱 해서 일단 이제 한화이글스에 대한 걸 딱 생각을 해봤죠. 그때 쟁쟁한 선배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게.
그때 누구 있었지?
누구 있었는데?
선발진? 너 졸업할 때?
저 이제 신인 처음 들어갔을 때 이제 선배님들 투수로 보면은 이제 송진우 후임 계셨고, 그다음에 지금 우리 단장님 정민철 단장님 있었고,
와, 아, 그 시절이구나. 아, 그 시절이구나.
너 그렇게 오래됐니?
<laughs>
<laughs>
그다음에 이제 막 그때 이제 선배들 쟁쟁한 선배 많이 있었죠. 막 최상덕 선배도 그때 우리 팀 오셨었고.
아.
아, 너 그 시절이야?
예. <laughs>
프로 있은 지 지금 한 12년 됐으니까.
저 13년 차에
그때죠.
송진우 코치님, 정민철 단장님, 최상덕
예. 예.
거의 마지막이긴.
코치님,
구대성 선배 그때 선수 있었고.
구대성 있고, 맞아.
류현진.
예.
류현진 있었고.
와, 장난 아니었네.
아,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야구에 이 생각 드셨겠네요.
농담 안 하고요. 캠프 처음 하와이 캠프 첫날 가자마자 저는 선수가 아니었어요.
네.
직원으로 간 것 같았어요.
와.
<laughs> 아, 나는 직원으로 갔구나.
<laughs> 그치. 예.
정말 이 잡일이란 잡일 다 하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그리고 저 당시 지명됐을 때 저 혼자 고졸이고 나머지 다 대졸이었거든요. 지명 당시 그때 한화이글스 이 회사 통틀어서 제일 막내였어요.
아.
<laughs>
<laughs> 아, 회사 전체 하나 통틀어서, 아, 그렇겠네.
예, 예, 예,
아, 그렇겠네.
그때 안영명 있었지, 윤규진, 뭐 다 있었어.
예. 그때 이제 영명이 형, 규진이 형이 26살 때였으니까. 예.
아, 너가 키웠네, 류현진.
이거 볼 건데. <laughs>
<laughs> 송창식 오라고 해라.